대학 가서 수술하면 돈 백만 원도 안 나오는데 왜 예, 되고 적출하면 되지 왜 이걸 해서 우리한테 어, 비싼 걸 하느냐 하다 보니 자꾸 이거를 이제 환자들한테 심지어 효과 없다, 상담을 하면 이거 할 건데 효과 없다, 효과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서 조금 뭐 협박 아닌 협박을 <laughs> 하는 경우도 있다고 사실 들었습니다.
건강보험 적용되는 적출술 하면 되지 왜 비싼 하이푸를 하느냐. 네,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또 저희가 이 보험업계에서 보험금 관련해서 문제가 되는 게 폐경한 이후에는 하이푸 할 필요 없다, 네, 이런 말들을 좀 많이 하거든요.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이 부분 때문에 사실은 이천이십 년도에 우리 보험공단에 자료를 요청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이제 자궁을 드러내신 분 어, 통계를 봤는데 이천이십 년도의 자료에 의하면은 사십구 세 이하에서 거의 한 일 년 동안 한 이만 명 정도가 자궁을 적출했다고 돼 있고, 특이한 거는 오십 세 이후에서도 거의 한 이만 명 정도가 적출했다고 돼 있습니다.
네.
즉 그 말은 폐경 이후에도 자궁을 드러내시는 분들이 상당수가 많다는 건데, 그 내용을 보니 그 중에서는 자궁 질환이 아닌 다른 것 때문에 드러낸 환자들도 있어서 그런 거를 다 제외하고 나니까 일 년 동안 한 팔천 명에서 구천 명 정도가 자궁 질환으로 인해서 전자궁 적출술을 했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 말은 폐경 이후에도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다고 합니다.
음,
그렇게 전자궁 적출술을 하는, 하시는 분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왜 폐경 이후에는 하이푸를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한 어떤 의구심이 거꾸로 들 수밖에 없죠. 예.
음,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이제 치료를 하게 되면 통증이 개선되는 효과가 있는데 폐경했다고 해서 이거를 왜 이제 하이푸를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건지에 대해서는 동의하실 수 없다.
그렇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하이푸 관련돼서 보험금 분쟁하면서 가장 많이 드는 이야기 중에 또 하나가 자궁 근종이나 자궁 선근증 있는 부위에 그 부위의 통증으로 인한 통증인지 확인할 수 없다.
예. 네. 예.
에, 무슨 통증이 있긴 한데 그 부위의 통증 아니지 않느냐, 확인할 수 없으니까 하이푸 시술을 할 필요성이 없었다, 이런 주장도 또 많이 하거든요.
네. 예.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래서 저는 사실은 산부인과 의사로서 오랫동안 알아봤지만, 만약에 환자가 어, 초음파를 봤을 때 병변이 반드시 있고 그 대신에 통증이 있다 그러면은 이 통증이 근종 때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자궁을 드러내고 봅시다. 거꾸로 그렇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어, 그, 그렇겠죠.
예, 예, 예.
네. 음.
그래놓고 이제 뭐 자궁을 드러냈는데도 <laughs> 통증이 아프다 하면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자궁 때문에 아픈 게 아니었구나라고 하는데, 이게 과연 모순된 질문이 아닌지 저는 한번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아프다. 음. 그리고 이제 요거 조금 민감할 수도 있는데, 보험회사에 자문하시는 그 의사, 일부 의사 선생님들께서 하이푸의 효과를 좀 폄하하는 그런 내용의 이제 의료 자문을 보험사 쪽에 이제 제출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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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일단 안타깝게도 뭐 저희 한국에서는 대학에서 하이푸를 운영하는 병원이 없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하이푸에 대한 원리를 제대로 모르는 교수님들이 상당수가 많고, 그러다 보니 본인들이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외과적인 수술을 주로 하다 보니 그거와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이런 이야기고, 제멜바이스 반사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이 부분 때문에 저희들이 학교에서 우리 회원님들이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음, 네.
실제로 본인이 이때까지 가, 가지고 있는 패러다임이나 그 원칙과 반대되는 어떤 그런 내용들이 나왔을 때 일단 먼저 부인하고 보자라는 약간 그런 용어인데, 뭐 제멜바이스라는 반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예전에 그 헝가리 의사인데 실제적으로 분만을 할 때 손을 잘 안 씻고 분만을 했다고 합니다.
음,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분만은 다 잘 됐는데도 불구하고 환자분들이 감염으로 인해서 산모들이 죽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이 제멜바이스라는 의사가 손을 좀 씻자라고 계속 주장을 했는데 기존 의사들이 거기에 대해서 반발을 굉장히 하고 이 의사를 전부 몰아붙여서 거의 나중에는 막 인생을 조금 안 좋게 운명을 하신 분인데, 말 그대로 이때까지 본인이 갖고 있던 어떤 그런 패러다임에 대해서 반대되는 내용들이 있으면 약간 일단 부인하고 보자는 약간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음,
그래서 대학 교수님들도 이거를 시술을 안 해봤기 때문에 이게 대해서 본인들이 약간 반반 심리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거꾸로 이야기하면 외국에 같은 경우는 대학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논문을 발표 많이 하고 활동을 많이 하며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음, 음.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정말 같은 산부인과 의사로서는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원장님께서 생각하실 때는 그럼 이제 이 하이푸라는 것이 사실은 뭐 치료 효용도 있고, 그리고 이제 환자들도 오면은 자궁 적출하는 것보다는 그 먼저 선행되는 이런 치료를, 비침습적인 치료를 먼저 뭐 원할 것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그렇죠. 네. 네네.
내 몸에 문제가 있는데 떼내세요 라고 하는 것보다는 <laughs> 살려둔 상태에서 치료를 최대한 해보고 하는 방법이 당연히 더 좋을 거고, 제가 저는 이제 남자지만 제가 여자로서 이제 병원에 왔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그렇게 선택을 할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하이푸 관련해서 문제가 좀 많이 좀 생겼다고 혹시 생각하세요? 네.
먼저 사실 우리나라 통계를 아까도 잠시 이야기했지만 나라의 자궁 적출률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 일 위라고 합니다. 그만큼 자궁에 대해서 병변이 있거나 하면 자궁에 대해서 그냥 드러내면 된다라는 인식이 너무 많이 팽배돼 있어서 사실 이제 외국에서 이제 치료, 치료의 접근적인 방법보다 우리나라 자체가 너무 외과적인 선택이, 치료 선택이 우선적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여성의 자궁이라는 거는 장기이기 때문에 이 장기를 그냥 없앤다는 단순하게 그런 생각보다는 장기를 보존할 수 있는 방법, 솔직히 근종이 조금 있어도 증상이 없으면 그냥 이게 사셔도 아무 무관합니다. 실제로 그게 악성으로 갈 가능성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증상이 있고 근종이 있는 분들이나 선근증이 있는 분들은 이런 비침습적인 치료를 이용해서 증상이 완화가 되고 이전보다 뭐 사이즈가 준다든지 그런 어떤 어 그런 효과가 있으면 굳이 이걸 자궁을 드러내지 않고도 얼마든지 편안한 생활을 할 수가 있는데, 보통 이제 뭐 대학이나 이런 데서는 보면 뭐 이제 증상이고 근종이 있으면 어 뭐 떼내죠, 뭐 너무 간단하게 생각을 하고 접근하는 방법들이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두 번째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여기 뒤에 장비가 있는데 이 장비 자체가 상당히 고가입니다, 사실은. 그러다 보니 한 분 치료하는 데 들어가는 시술 비용도 사실 그게 못지않게 많이 나가게 되고, 그 다음에 뭐 민감한 이야기지만 실손보험이 적용되다 보니까 이런 시술을 많이 <laughs> 하게 되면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왜 또 가서 대학 가서 수술하면 돈 백만 원도 안 나오는데 왜 예, 돈 되고 적출하면 되지 왜 이걸 해서 우리한테 어, 비싼 걸 하느냐 하다 보니 자꾸 이거를 이제 환자들한테 진짜 효과 없다, 상담을 하면 이거 할 건데 효과 없다, 효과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서 조금 뭐 협박 아닌 협박을 <laughs> 하는 경우도 있다고 사실 들었습니다.
그렇죠. 건강보험 적용되는 적출술 하면 되지 왜 비싼 하이푸를 하느냐. 네, 네. 네, 네.
예, 그런 분위기들이 이제 팽배해지다 보니 여러 가지 인식이, 하이푸에 대한 인식이 그냥 좀 환자들도 그냥 은연중에 실제로 그렇게 들었다 생각하고, 저는 지금 몇 년 동안 하이푸를 하면서 지금 천 명 이상을 치료를 하고 있는데, 물론 치료에서 반응이 안 되는 분도 있습니다.
음. 음.
우리가 논문상에서 치료 성공률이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이야기를 하긴 하는데 그 십 퍼센트 안 되는 분들은 나중에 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음.
하지만 수술 전에 이렇게 배에 칼을 안 대고 비침습적인 시술이 있으면 치료를 선택할 수 있는 거는 환자의 권리라 생각하거든요. 실제 의료법에도 그렇게 돼 있고. 예.
네, 그러니까 사실 보험사들의 적극적인 공격이 있었거든요. 이 하이푸 시술에 대해서 비용이 워낙 고가다 보니까 이게 이제 터져 나오다 보니까 보험사에서 적극적으로 공격을 했었고, 그리고 또 이게 항상 이런 이제 고가의 치료에 있어서 잠깐이나마 빨리 그 보험금으로 뭔가 이득을 좀 얻으려고 하는 그런 쪽에 일부 이제 악용하려고 하는 세력들이 또 있었죠.
그렇죠. 예. 음. 예, 예, 맞아요.
예, 예.
예.
이건 부정할 수는 사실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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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제 아까 중간에 적정한 주기가 얼마냐 여쭤봤던 것도 지금 이제 원장님께서는 뭐 치료를 위해서라고 하면 삼 개월 정도가 이제 평균적이다. 물론 이제 환자의 경우에 따라서 다를 수 있지만, 근데 이거를 일주일마다 한 다음에 보험금 청구를 했던 그런 게 문제가 되다 보니까 보험사 입장에서는 그런 거 하나 잡는 김에 다 잡는 거죠.
예.
다 잡자.
예.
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문제가 여기까지 올라온 것 같고, 오늘은 이 백동훈 원장님으로부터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제 생각에는 하이푸의 반격이다 뭐 이렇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유익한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원장님 이제 마치시기 전에 간단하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이푸를 이제 사용하고 있는 의사의 입장으로서, 물론 이제 하이푸란 장비가 있어야만 이 치료를 할 수는 있겠지만 이 장비가 치료를 하는 건 아닙니다. 실제로 이 장비를 이용하는 의사가 어떻게 환자의 어떤 위치라든지 병변이라든지 뭐 상태에 따라서 어떻게 디자인할 건지, 어떻게 치료 계획을 세울 건지에 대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야만 어느 정도의 성과를 얻을 수가 있고 치료의 성공률을 높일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에서는 저희들 학회에서도 굉장히 열심히 연구를 하고 열심히 의논을 하고 있고 조금 더 발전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항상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여성분들이 근종이나 선근증이 있는 질환들이 무조건 병변이 있고 증상이 있고 뭐 빈혈이 있고 뭐 생리통이 있고 해서 다 병원 가서 수술을 일차적으로 선택하기보다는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의사분들이 많기 때문에 얼마든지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본인이 한번 치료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선택권을 가질 수 있게 저희들도 항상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백동훈 원장님과 함께 하이푸 내용에 대해서 자, 뭐 하이푸의 진실이라고 할까 재미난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변집사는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